뭐야? 형, 나 몸? 아, 야, 진짜 누군지 모르겠는데 진짜로 잘했어, 우리 팀. 자, 지금 한번 봅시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추가 패치 노트, 드디어 서폿이 버프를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살짝 보자면은 주문 도둑의 검에서 이제 헌납 효과로 골드를 획득하려면 아군 챔피언이 2000m 사거리 내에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돈이 올랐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솔직히 10% 오른 게 엄청 크거든요. 그리고 이제 고대주화도 2000 사거리 안에 아군이 있어야지 이제 마나 회복이 된다고 이제 합니다. 아, 마나 회복 주화는 아군 챔피언이 없어서 회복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2000 사거리 내에 이제 돈을 먹을 수 있는데 마나 회복은 이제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아니네. 아, 그 반대구나. 야, 이거 반오십 해준 센스 보소. 솔직히 1원도 솔직히 살짝 기분 좋긴 하다. 이렇게 바꿔줘가지고 너무 고맙고, 자, 과연 어떻게 될지 너무 궁금하고요. 일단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Thank you! 오랜만에 버프 먹었다! 자, 그럼 쓰레쉬 하러 가볼까 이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매주 금요일마다 문화상품권을 나눠드립니다. 오, 보라색에다가 암흑의 별 쓰레쉬. 어? 와, 개간지난다 나. 우와, 이거 찍어놔야지. 오, 나 개멋있다 이거 봐. 와, 이거 개멋있네 나. 와, 나 이 쓰레쉬 하면서 내가 멋있다고 생각한 거 많이 없었는데 이런 거 좀 멋있다. 인베 갈 때는 Q 찍어 E 찍냐고 하시는데 그거는 상황마다 달라요. 저는 인베 갔을 때도 스킬 안 썼다가 안 쓰고 냅두다가 상대팀 보이고 어? 그랩각이다 하면은 그때 Q 찍거든요. 그래서 스킬은 최대한 인베 갈 때 아끼고 그 다음에 이 스킬로 뭐 라인저 다시 복귀할 때 이렇게 찍던가 하면 돼요. 스킬을 Q 스킬부터 찍으면 조금 부담스러울 때가 있어서. 근데 요즘 저런 카르마나 뭐 모르가나 그리고 잔나 이런 애 챔프면은 Q부터 시작에 찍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내가 딜교를 Q로 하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 그게. Let's get it, let's get it. 가자. 오, 씨발! 아, 죽어! 기분 좋게 좀 칼레똥만.
아, 이래 못 찍겠는데 빨리. 오케이.
라스리안 온디. 집중하세요.
아, 왜 나 2렙이 안 되냐? 아, 나 2렙이었으면은 한 명 때려봤을 것 같은데.
평화가 함께하시길.
제 노플. 이거 좀. 이거 Q 뭐지? 아, 요새 점화가 쿨이 줄어들고 데미지가 약해져가지고 점화 좀 부담 없이 막 써도 돼서 좋아요. 점화 일단 막 쓰고 봐. 그게 답이에요. 그러다가 킬각 놓칠 수도 있어가지고 요새 그냥 점화를 빨리 쓰잔 마인드여가지고 나는.
흔들리지 말아요. 가엔나.
안 맞았죠? 절대 안 걸리네. 너무 멀어가지고.
집중하세요.
오케이, 풀 빼놨다잉. 일단 이즈도 노플이고요. 이즈풀이 언제 빠졌더라? 한 3502 이제 8502 AD고 한 800 서포트 7? 이게 이제 snowballing의 시작이죠. 야! 김어디! 김어디! 앨리스 끄지라! 아, 나이스다. 잘 잡았네. 하이눈보다 아무별이 훨 좋냐고? 그거 훨 좋은 거? 훨 좋진 않은데 그냥 좋고 안 좋고 거 아닌가? 아니 근데 솔직히 스킨 추천은 해주는데 그냥 자기가 딱 봤을 때 아, 나 이거 너무 이쁘다, 난 이거 사야지, 무조건 이거 살 거야, 아니면은 야, 난 이 사람이 이거 썼으니까 나도 이거 쓰고 싶어, 이런 게 있잖아. 사람들이 스킨 추천, 내가 봤을 때는 이거 하이눈이랑 아무개별 쓰레쉬 추천해주는 걸로 나는 협찬 한번 들어왔으면 좋겠어. 진짜로 내가 이거 너무 너무 많이 얘기해줘가지고 다음에 유튜브 영상으로 하나 올려야겠어. 쓰레쉬 스킨 어떤 걸 끼는 게 좋을까요?
나이스. 오! 잡았다 저것도. 오, 멋있어 멋있어. 와, 저게 말로만 듣던 저 쌍남자의 팩이라는 건가? 뭐? 이거 왜 안 빼? 뭐 너 6렙 찍어가지고 한번 키가 노려보겠다 약간 이런 마인드였던 것 같은데, 미안해, 저기 나 개인팟이야. 다른 사람도 아니라. 여기까지 완전 복귀하자. 제가 요새 좀 실력이 좀 떨어져가지고 좀 약간 개인적으로 많이 상처를 받았어요 내가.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제가 요새 좀 슬럼프였거든요. 조금 막 게임도 안 되고 막 점수 제도도 막 갑자기 이상하게 돼가지고. 근데 다시 이 악물고 하고 있어요 요새. 깜짝. 모빌 사우동 빨리 벌어야겠는데? 쓰레쉬만 노벤 나오면은 이겨줄 자신 있는데. 니달리가 잘한다 이번 판은. 저렇게 한 명씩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너무 편해. 솔직히 형들도 알잖아. 쓰레쉬의 한계는 어느 정도 있단 말이야. 쓰레쉬 하다 보면은 이게 후반부로 갈수록 좀 약해지고, 그리고 좀 존재감도 많이 허술해져가지고 좀 한 명 정도는 잘하면 편하거든요. 그게 원딜이 아니어도 되니까 누구든지 일단 좀 잘했으면 좋겠는데 정글이면 너무 좋아. 그게. 어디 가십니까? 이거 끝났죠 게임? 이거 한 두 개 정도 까도 되겠는데? 이러면 깨 주고 오케이. 어? 이거 치우고 전 이거부터 먼저 갈게요. <clears throat> 그냥 시야 빨리 먹고 정글 돌아다니게 하게 혼자. 그게 더 좋지 않나? 아이고, 진봉님 어서오고. 타고. 오호, 야, 몸패기로 앞비전. 야, 이즈 아주 귀여워. 아주 귀여워. 어디 뭐 연운만 나와가지고. 아이고, 등 긁어주려고.
흔들리지 마라. 가엔나
아이고. <laughs> 잘 가라. 얘네 메탈 나갔어요 이미. 아까 전에 거기서 이미 끝났어 게임은. 오픈 나왔죠 느낌이. 야, 이렇게 보면 참 진짜 쓰레쉬는 철거랑 진짜 잘 맞아. 사거리도 길어가지고 철거 들면은 아주 빨리빨리 밀어가지고 든든해. 부담이 없어 밀어도. 오케이, 나 여기 있는 걸로 해주고. 오케이, 제드가 꿀꺼. 오케이, 노플.
평화가 라스리안 온비.
꿀꺼. 그 와중에 루시안 혼자 포탑 밀고 있네. 조금이라도 호응해줄 줄 알았더니만. 아, 파쿠르. <laughs> 진짜 탈론은 적응 안 된다 챔프가. 아니 진짜 뭐만 하면 저렇게 너 좀 폴짝폴짝 뛰어가잖아. 아우, 적응 안 돼. 올라가죠? 받아 잡아. 풀이 있니? 어우, 풀이 있네요.
나눠 먹자, 나눠 먹자, 나눠 먹자. 저기로 갔네. 잡았죠? 톡! 이거 아까 끌었으면 좀 지렸을 뻔. 템타고 가자. 근데 뭐 이제 할 게 없네요. 뭐 <clears throat> 무난하게 이겨버렸다. 제가 약간 1대1식으로 한 분에게 알려드린다면은 내가 진짜 장담할 수 있어. 그 사람은 최소 다이아까지 올릴 수 있어. 나는 좀 알려주면은 좀 약간 질리게 하는 스타일? 그러니까 나는 약간 선생님 짝으로 봤을 때는 완전히 상대방에게 그 사람이 진짜 질리도록 똑같은 말만 계속 할 거야. 중요한 거를. 뭐 와드 여기다 하라고 했지 않냐, 아니면은 뭐 그랩각을 할 때는 이렇게 하라고 하지 않냐, 약간 이런 식으로 집요하게 얘기할 것 같아 나는. 그래서 좀 저에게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진짜 팬티 한 10장? 10장도 아니야. 그냥 내 집에 기숙한다 생각하는 마인드로 사야 돼.
흔들리지.
아, 저 까비. 카르마가 뒤에서 대뜸 있네. 차!
평화가
뭐야? 아니, 쟤 왜 이렇게 약해, 올라프? 내가 아는 올라프 맞아? 원래 저렇게 올라프 저렇게 달려오면은 분명 한 명은 죽고 간다는 마인드인데 그냥 사라져버렸죠? 엥? 미신인 거 알아. 응, 잘 가. <clears throat> 제 주라인이 서폿인데 부캐 부시골에 성공하면 안 걸려서 미드만 엄청 하는 중이라고 하시는데, 저렇게 스트레스 받는 분들이 확실히 맞아. 진짜 저런 분들이 좀 현명한 생각해야 되나? 왜냐면 서포트는 캐리 안 되니까 자기가 캐리하겠다는 마인드로 미드 가시는 건데, 나는 브론즈에서부터 서포트로 시작해서 올라왔어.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진짜로 그 시절에는 진짜 저세상 게임이다 보니까 골드, 지금 그때의 골드가 지금의 실버 한 3, 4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때 골드가.
지금은 워낙에 사람들이 다 잘해가지고 문제인데, 그 시절에는 진짜로 사람들이 너무 막 패드립도 심했고 막 잘하고 못하고도 모르고 그냥 진짜 그냥 눈앞에 있는 애들 휘두르면서 그냥 스킬 다 잡자 약간 이런 마인드였는데, 약간 그 사이에 빛이었던 그 매드라이프 선수, 난 매드라이프 선수 보면서 정말로 많이 배웠거든요. 그 선수 거 보면서 맨날 연습하고 맨날 막 학교에서도 막 공부 안 하고 그것만 생각하면서 막 해가지고, 뭐 그건 자랑은 아니지만 뭐 그렇게 해서 티어를 올렸어요 저도. 예, 그렇게 티어를 올렸는데 그게 진짜 너무 너무 아직도 기억이 남아. 뭐야 이거. 나 뻘주마기, <laughs> 아니 뻘주마기 3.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의 매드라이프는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잊어버렸네.